기호 1번 꾸니찡, 저를 뽑아주신다면 이 세상에 모든 야근을 없애고 직장인 낮잠 시간을 만들며 출퇴근 자유시간을 보장하겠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꾸니찡 옷입히기게임. 자, 우리 꾸미분께서 제 캐릭터로 옷 입히기 게임을 실제로 만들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플레이해볼 예정입니다. 너무 깜짝 놀랐어. 게임을 만들어주실 줄은 진짜 생각도 못해가지고 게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재밌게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가져다가 입히는 게임인데 이거 진짜 내 옷 하나하나까지 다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옷부터 한번 입혀볼게요. 이거. 어? 신기하다. 이렇게 하면 옷이 알아서 입혀져 딱 맞게. 와, 진짜 능력자. 이런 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내가 입고 있는 옷이 이거다. 네. 잠깐만. 여러분, 이것 봐봐. 보여요? 내 벨트? 와, 디테일 무슨 일이야, 진짜. 빵가. <laughs> 그리고 귀. 아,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그리고 내 목걸이. 내 머리핀도 넣어야 돼. 짜잔! 이렇게 하면 지금 내 캐릭터 구두 안 신겼다. 여러분, 이것 봐요. 세상에 이거 보여요? 내 구두까지 심지어 똑같이 만들어주셨어. 다른 것도 한번 입혀볼까? 어쩔 수 없이 일단 좀 벗길게요. <laughs> 내 고양이 본체 모자도 있어. 아, 너무 귀여워. 잠깐만, 이러면은 손도 이걸 해야 되고. 아! 쫄깃해. 짜잔! 초록색은 뭐냐고요? 아, 이거는 또 뭐냐면 이거 봐봐요. 여기 이렇게 제 손에 쥘 수가 있어요. 참고로 이게 누구냐면 이거는 집사예요. 이 편집자 집사거든요. 집사 머리채 잡는 거고, 이건 꾸미들 머리채 잡는 거고. 아, 왼쪽 아래 초록색. 왼쪽 아래 초록색은 <laughs> <laughs> 저게 뭘까? 저게 뭘까? <laughs> 저게 뭘까? 한번 입혀 볼까요? 내가 생각하는 이게 선글라스가 아니라, <laughs> 잠깐. 좀, 야. <laughs> 이거 맞아? <laughs> 이거 맞아? <laughs> 잠깐, 여기에 목도리 하면. <laughs> 숭하니까 좀 가려드릴게요. 저 너무 숭하니까 좀 가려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신발 좀 신길게요. 예. 아, 그 취향 확인했습니다. 아, 지금 들어온 분들 놀란다고? 아, 이게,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게 무슨 게임이냐면 옷 입히기 게임인데, <laughs> 아니, <laughs> 잠깐만, 그냥 속옷보다 이게 더 야해! <laughs> 벨트를, 아, 이러면 좀 낫지 않아요, 여러분? 이러면 좀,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laughs> 목걸이를 좀 채워주면은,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아. <laughs> 아니, 이 옷은 어떻게 해도 수습이 안 된다. <laughs> 저 옷은 어떻게 해도 수습이 안 된다. 불가능. <laughs> 미안해요. <laughs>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나가면 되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해예요, 오해예요. 오해입니다. 정상적인 옷 입혀볼게요. 아, 나 이거, 아, 어머, 너무 예쁜데? 아, 이제 좀 정상적인 게 나왔네. 이거 예쁘다. 이거에는 이게, 아, 이거 완전 공주님 옷이네. 저 괴랄한 옷은 뭘 모티브한 건가요? 빵가님의 취향이라고 하십니다. 취향 존중해드리죠. 아, 나 이게 너무 마음에 드네. 집사랑 꾸미들. <laughs> 가족들과 함께 보면 안 되는 방송 꾸니찡 생방송? <laughs> 아니야, 여러분 얼마나 건전합니까? 오케이. 아주 몸매 표현이 너무 잘 됐고요. 마치 저를 보는 것과 같네요. 현실 고증을 아주 잘해주셨군요. 감사합니다. 물음표 당장 쳐대. <laughs> 그리고 아, 이거 볼 때마다 킹받네, 묘하게. 아니 근데 이거 특히나 또 혓바닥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혓바닥이 왜 저기 있냐고! <laughs> 야, 저기 있으면 안 돼. 혓바닥이 저기 있는 게 너무 킹받아. 이거 어때? 이건 고양이 클럽 갈 때 이제 입는 거지. 야, 괜찮은데? 분장 차달라고? 아, 이렇게 입으라고요? 아. 기호 1번. 꾸니교 교주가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 다들 믿으세요. 자, 외치세요. 꿈에. 믿으면 이루어지리라. 기호 1번 꾸니찡. 저를 뽑아주신다면 이 세상에 모든 야근을 없애고 직장인 낮잠 시간을 만들며 출퇴근 자유시간을 보장하겠습니다. 그러면 되게 선거 잘할 것 같은 그 선거 나갔을 때 뽑힐 것 같은 그런 옷을 입혀보자. 이거 선거 나가서 바로 뽑힐 것 같은 거 아니야? 신뢰도 오르죠? 그쵸? 신뢰도가 오르지? 아니야. 선거, 굳이 선거를 틀에 박힌 고정관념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어, 여러분. 다른 의미로 선거 1등 할 것 같지 않아? <laughs> 다른 의미로 선거 1등 할 것 같지 않아요, 이거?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여튼 뭐 1등 먹을 것 같네요. 얘가 짱인 것 같아요. 진짜 이 옷이 레전드다, 진짜. 나머지는 아, 이거는 트레이닝복. 다들 저 썬구리 옷만 입힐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거 티셔츠는 뭔가 입으니까 좀 살쪄 보여, 그쵸? 패션 센스 어떻게 조합하면은 이거는 이제 <laughs> 잠깐 이거 위에다 입을 수 있나? <laughs> 아니면 이런 거 어때? 오, 잠깐만! 이거 어때? 꾸니님 취향이에요. 아니야. 이거는 여러분 나름 수영장에서 볼 법한 패션 아니야? 경찰서 잡혀갈 패션이라고? 아니야. 이거 여러분들이 원했던 패션이에요. 오해하지 말아요. 이렇게 입으면 이제 하와이 가야 되고. 아, 진짜 이거 보면 볼수록 레전드야. 아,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고. 이 편집에 매일매일 편집에 시달려가지고 이 표정이 다 썩어 빠진 집사. 그리고 이제 맨날 맨날 킹 받아가지고 아, 방종하지 마! 떼쓰는 꾸미들. 너무 마음에 든다. 야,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진짜 변태 같다. 여러분, 옷이 날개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게 이 옷 입고 있는 사람이 꾸미랑 집사 들고 있는 거랑 이 옷 입은 사람이 이렇게 들고 있는 거랑 완전 이미지 차이가 나지 않아? 진짜 이게 최강인 것 같아. 아무리 그 매칭을 해봐도 이거를 따라올 패션이 없어. 이 패션이 진짜 갑인 것 같아요. 조끼 셔츠랑 입으려고 만든 건데 이런 코디가 있었구나. 여러분, 우리 왜 이렇게 비정상적인 거밖에 생각을 안 했어요, 여러분? 좀 반성해 주실래요? 뭔가 여러분 이런 거 게임 캐릭터에서 한 번씩 볼 법한 옷 아니야? 항상 게임 캐릭터들은 그거 팬티만 입고 있잖아. 여캐는 그거 알죠? 팬티만 입으면은 옷이 얇아질수록 여캐는 더 세지는 거. 이해할 수 없는데. 남캐는 아이템 강화하면 강화할수록 막 갑주가 덕지덕지 붙는데 여캐는 갈수록 옷이 없어지잖아. 실제로 제가 입는 옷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자. 아, 옷 입히기 게임 진짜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셔서 빠가리님 너무 감사합니다. 외계인 썬구리 옷 싫어요. <laughs> 아, 왜? 이쁜 거 좀 입고 마무리하자. 자, 이렇게 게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게임 링크는 만약 영상에 올라간다면 영상 하단에 영상 설명란에 게임 링크 적어드릴 거고 지금 좀 이따 바로 해보실 꾸미님들은 제가 카페에다가 바로 올릴게요. 그러면 게임 녹화는 여기까지. 꾸바.